지금 이제 기브를 이제 꽂았을 때, 기브를 꽂았을 때, 꽂았죠? 꽂은 다음에 뒤로 최대한 후퇴를 시키고 이렇게 밀었을 때, 밀었을 때 여기까지 이만큼이나 더 들어가네요. 이만큼. 그 길이를 이제 노기스로 재는 거죠. 이렇게 이 정도까지 되는데 육십오 밀리미터, 육십오 밀리미터가 아니야, 거의 한 칠십 밀리미터 정도, 칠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더 넣어야 될 게 칠십 밀리미터 정도 되고, 어, 여기 더 있네요. 칠십 밀리미터에 저기 이십팔 밀리미터니까 백, 백 밀리미터를 더 키워야 됩니다. 백 밀리미터를 더 키우고, 그 다음에 백 밀리미터를 더 키운 다음에 그 테이퍼 각을 잡아 가지고 넣어야 되는데, 사실 테이퍼 각을 하려면은 이제 스크래핑을, 아우, 스크래핑을 해줄 정도로 돼야 됩니다. 근데 하여튼 백 밀리미터를 키워야 돼. 백 밀리미터. 백 밀리미터면은 백 밀리미터에 맞게끔 그 기브를 찾아야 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. 백 밀리미터를 키워야 됩니다. 백 밀리미터. 백 밀리미터를 키워야 됩니다. 백 밀리미터를 키우려면 여기 기브가 뭐 쓸만한 게 요거에 맞춰가지고 할 만한 이 각이 우선은 나와야 되는데, 요걸로 하면은 어, 웬만큼 될 것 같습니다. 요거 여기, 여기 비슷하게 생겼네요. 요 중심에서 찾아가지고 각도 좀 나오고, 이걸로 버릴까? 이거는 근데 너무 깎아낼 될 부분이 많네요. 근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근데 그냥 이걸로 그냥 이걸로 한다. 이걸로 한다면 백 밀리미터를 거의 키워야 됩니다. 백 밀리미터. 여기에서 <clears throat> 백 밀리미터를 키운다. 백 밀리미터. 이만큼을 해야 되네요. 이만큼. 손끝으로 만져보면 대충 답이 나오죠. 손끝으로 만져보면 손끝으로 만져보면 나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해가지고 이만큼 백 밀리미터를 잘라가지고 넣어야 됩니다. 이제 요 부분이 조금 걸리네요. 이 부분이 걸리긴 한데 뭐 그쪽하고는 크게 관계는 없는데, 이게 이렇게 그냥 이쪽으로 가는 게 낫겠네요. 이만큼 결정되었습니다. 이걸로 합니다.